야, 계산교재다. 나 좀 주라.
아 근데 시우야, 밥을 먹고 싶으면 너가 너가 우리 집으로 와야 돼. 나 뭐지, 내일까지는 내 다리가 지금 성하지 않을 예정이거든. 아니 지금 아니 지금 나 레전드인 게 뭐지, 겨루기 하다가 겨루기 하다가 내가 찼는데 내가 다쳤어.
어? <laughs> 야, 버거킹 먹어. 버거킹 삼천 원이라며, 버거킹.
먹어줘. 까비.
우리 동네 버거킹 어디지?
아이고, 아이고, 미안.
사, 송파, 저기 사거리에 하나
어,
근거리 하나가 어디
야, 제리 이거 뭐 가는 거냐?
뭐야? 쟤 신파 가는 거야?
아 미쳤다 미쳤다.
맞아.
야, 제리 이거 뭐 가는지 알려줄 사람?